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더 강해져서 돌아온 삥바바로 트라빈컬 삼백 회를 돌아볼 생각인데요. 먼저 세팅부터 간단하게 쭉 보여드리겠습니다. 사실 저번에 서약 삥바바를 했었는데 너무 고통스러웠거든요. 딜이 약하니까 의원들도 잘 안 죽고 피마업도 잘 안되고 총체적 난국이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죽숨까지는 투자를 해봤습니다. 물론 쌍고네가 더 좋긴 하지만 제가 자본의 여유가 없었네요. 아무튼 각설하고 본격적인 앵벌 시작해보겠습니다. 어? 와! <laughs> 이거는 제가 솔직히 시청자라면 주작 의심할 것 같아요. 근데 진짜 제 모든 걸 걸고 주작 아닙니다. 생각을 해보세요. 로룬이 언제 나올 줄 알고 제가 주작을 하겠습니까? 막말로 한 달 내내도 안 나올 수 있는 건데. 아무튼 이 로룬 덕분에 제 ladder 첫 고뇌 완성할 수 있겠네요. 인챈봉이 나왔습니다. 바바리안 본인 명중률을 높이기 위해서 사용하곤 하죠. 특히 풀방기사를 하는 바바에겐 거의 필수 아이템이라 할 수 있습니다. 근데 저는 인챈 쓰고 수리하는 게 너무 귀찮아서 사용하진 않습니다. 황금색 반지 오랜만이네요. 오! 상급 레이블링입니다. 민첩도 으뜸으로 떠졌고 명중률도 높게 나왔죠. 언젠가는 으뜸 레이블링을 직득하지 않을까 하는 작은 바람이 있는데 아무튼 이 정도 스펙도 훌륭합니다. 삼냉기 이십 회캐 circlet 분리소서가 쓸 수는 있는데 밤날개라는 넘사벽 아이템이 있어서 좀 위치가 애매하긴 합니다. 이게 사냥용으로는 전혀 메리트가 없고요. 피케이 할 때는 패캐 더 챙기려고 간혹 쓰긴 하거든요. 근데 그런 경우에도 이솥이 뚫려야 의미가 있습니다. 제 라즈크가 딱 한 개 남았는데 심심하니까 한번 뚫어볼게요. 에? 진짜 됐네? <laughs> 이러면 충분히 시세 있습니다. 팔릴지는 모르겠는데 아무튼 야무지게 득템했네요. 쿠에이칸의 지혜 소서 동복입니다. 이름은 동복인데 잘 안쓰죠. 페잇 말고는 구교복보다 나은 점이 없거든요. 그냥 잠깐 거쳐가는 아이템이라 봐야죠. 삼함성과 마법이 달린 아뮬인데 이거는 충분히 수요 있습니다. 고뇌 삥바바는 마법을 목걸이에서 챙기는 게 정석인데 딱 이거 쓰면 해결되죠. 심지어 삼함성이어서 전투지시랑 아이템 발견 스킬 레벨도 상당히 올라가고요. 제가 ladder 와서 먹었던 매직 목걸이 중에 가장 괜찮은 게 나왔습니다.
외성이네요. 마법 피해 감소도 으뜸으로 떠졌습니다. 물론 저에게 더 이상 필요 없는 녀석이지만 그래도 외성 정도면 not bad죠. 하지만 오늘로 이 친구와는 아름다운 이별하겠습니다. 또성 또성도 은근 빡치거든요. 혹여나 다음에 만날 때는 적입니다. 오늘 진짜 날입니다. 무슨 날? 내가 득템하는 날! <laughs> 아, 근데 롤은 두 개면 쌍고네 만들라는 건가? 아니다. 이거는 제 홀파딘의 불사조를 위해서 킵해두도록 하겠습니다. 백스백스 로자 중에 무려 롤을 획득했네요. 아주 그냥 파죽지세입니다. 유니크 삥부츠네요. 골드랩이나 찬스가드는 삥바바 최종 세팅까지 많이 쓰지만 이 녀석은 무조건 레어 삥부츠로 교체하는 게 맞습니다. 일단 달려도 이십밖에 안되고요. 저항도 화염저항만 하나 올려주는 거라 의미가 없어요. 심지어 삥마저도 칠십이 최대 수치입니다. 레어 삥부츠는 팔십이 최대인데 말이죠. 그래서 레어 삥부츠가 다른 레어 삥 아이템에 비해서 취급이 좋긴 합니다. 유니크 아이템 중에 대체품이 없거든요. 어... 아 이게 옵션이 좀 아쉽네요. 이 쓸모없는 번개줄기 대신에 페케가 왔으면 자벨마한테 수요가 있었을 텐데 지금 이 스펙은 그냥 내수용이죠. 일단 킵해두겠습니다. 황금가죽, 일명 골드스킨입니다. 디아투 오리지널 시기에 삥바바 교복이었죠. 방어도 높고 올리지도 많이 올려줘서 여러 캐릭이 거쳐가는 아이템으로도 많이 썼습니다. 하지만 확장팩이 나오고 루너드 연기랑 웰스가 등장하면서 이제는 찬밥 신세가 된 아이템이죠. 물론 지금까지도 매니아분들은 간혹 쓰기도 합니다. 색감이 독특해서 보는 맛이 있거든요. 삥벨트가 나왔는데 이거는 못쓰죠. 냉기 피해 추가가 있어서 시체가 깨져버리거든요. 삥바바를 포함해서 아이템 발견을 사용하는 바바는 냉기 피해가 추가되는 아이템을 사용하지 않는 게 좋습니다. 사신의 종소리, labeling, 인내 이런 거 다 쓰면 안 돼요. 오랜만에 유니크 목걸이 반갑네요. 떠오르는 태양? 아. 오! 삼덧 이십 회캐! 이거는 극트랩신이 환장하는 아이템이죠. 아, 제가 라즈크가 있었으면 바로 뚫었을 텐데 아까 괜히 썼네요. 인벤 같은 곳 가면 서로 라즈크쩔 해주는 것도 있거든요. 나중에 그거 한번 해야겠습니다.
도둑의 왕관이 나왔네요. 전체적인 성능은 슬가에 밀리지만 삥이 높은 점 때문에 사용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아니면 용병투구로 주는 경우도 있고요. 근데 저는 삥 수치를 억지로 늘리는 것보다 적절히 데미지와 명중률도 챙기는 걸 좋아해서 이건 선호하지 않습니다. 느낌이 십어브가 뜰 때가 됐습니다. 어? <laughs> 래더 시즌 이후 탈목이 왔습니다. ladder 기간 내내 탈목 못 먹는 사람도 허다한데 저는 진짜 운이 좋네요. 물론 요새 가치가 좀 낮아지긴 했지만 언제 봐도 기분이 좋습니다. 자, 이렇게 트라빈컬 삼백 회가 완료됐습니다. 오늘 파밍은 만족을 넘어서 행복하네요. 롤은 두 개면 말 다했죠. 거기에다 서클릿 도박도 잘 됐고 탈목까지 나왔어요. 삥바바 스펙을 올리니까 앵벌 결과도 좋아지네요. 그리고 무엇보다 사냥이 너무 편안했습니다. 제가 사실 죽숨을 그렇게 좋아하지 않는데 하이로드 고어랑 같이 쓰니까 되게 괜찮네요. 데미지도 강력합니다. 물론 쌍고네에 비할 건 아니지만 그래도 솔방 트라빈컬 정도는 죽숨이면 충분하지 않나 싶어요. 가성비도 훨씬 좋고요. 오늘 영상 여기까지 아닙니다. 로룬을 먹었으니 고뇌 직작 바로 달리겠습니다. 오! 괜찮네. 와, 공속 아슬했는데요? 홀파디는 판악을 쓰지 않아서 고뇌 삼십이 공속 이상이 꼭 필요하거든요. 근데 딱 맞춰서 나왔네요. 추뎀도 삼백칠십팔이면 중급 이상은 떴죠? 오늘 발 쭉 뻗고 잘 수 있겠습니다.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